아, 힐러도 좀 캐릭터 좀 많았으면 좋겠다. 선택지 좀 많게 씨.
선택지가 너무 없어.
조졌다. 아! 아, 씨. Q! Q! 아, 납치당했다.
안 돼! Heal! Heal! Heal!
다 잡았어!
Heal! Heal!
<laughs> 나이스. 마지막 자리야궁 딱 쓸 때 초월 쓰면 되겠다. 어? <laughs> 왜 못 들어옴? 왜 죽는데, 씨!
아,
초월 켰잖아! <laughs> 왜 죽어?
아, 초월 들어가는데 왜 죽어? 나 초월 들어가는데 왜 죽어?
그니까. 근데 우리 로드호그가 캐리했어.
오,
삼 킬 했어, 우리 로드호그.
와우.
둠피 다시.
안 돼!
둠피 개피야! 오케이. 와, 이걸 막네? <laughs>